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얼마나 자유롭지 못한지 모르고 삽니다. 우리 모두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 장의 흐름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단의 에너지 장에 의해서 은밀하게 지배당하고 있죠. 하지만 이런 집단의 힘에서 벗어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은 조금 다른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지 모르겠네요. 평소에는 냉정한데 그리고 이성적인 사람인데 군중 속에 있을 때는 갑자기 다른 사람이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니면 SNS를 보면서 남들의 의견에 자신도 모르게 휩쓸려가는 그런 순간들. 우리는 과연 얼마나 나 자신으로 살고 있을까? 오늘은 이 집단의 장과 개인의 의식, 그리고 이 사회의 거대한 에너지 장에서 어떻게 진정한 나 자신이 깨어 있을 수 있는지 이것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먼저 여기에서 말하는 집단의 장, 이게 뭘까요? 물리학에서 말하는 자기장이나 중력장처럼 특정 사회나 집단에서 형성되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 공간을 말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장 안에서는 특정한 생각의 패턴, 감정의 분위기, 행동의 경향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되는 거죠. 물론 실제로는 많은 사람들의 의식이 서로 연결돼서 더 깊은 차원의 집단적 장을 형성하기도 하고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복잡한 그런 에너지적인 상호작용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런 형이상학적인 측면보다는 우리가 일상에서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그런 현상에 대해서 집중해 보겠습니다. 단순히 사회적 분위기와 압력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큰 영향을 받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 볼까요? 과거에 코로나19 때 생각나시죠? 그때 마스크 사재기도 일어났습니다. 이 개별적으로는 합리적이지 않은 행동이었지만 집단적인 불안이나 공포가 전염됐을 경우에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행동을 합니다. 이게 바로 집단의 장이 만드는 힘입니다. 또 다른 예로는 주식시장에서 볼 수 있죠. 개인적으로는 위험하다고 생각하면서 다들 하니까, 다들 돈 벌고 있으니까 나도 들어가면 벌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그냥 나도 모르게 투자에 뛰어드는 거죠. 이런 집단의 장은 때로는 긍정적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재해 상황에서 우리가 보여주는 연대감들, 올림픽에서 느끼는 애국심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있죠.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이런 장의 영향에 무의식적으로 휩쓸릴 때가 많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사회는 정보가 너무 많죠. 하루에도 수십 개의 뉴스, 수백 개의 SNS 포스트나 댓글, 무수히 많은 광고와 마케팅 메시지에 노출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얼마나 자유롭지 못한지조차도 모르고 삽니다. 우리 모두는 보이지 않는 흐름 속에 있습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그 흐름을 인식하고 그 속에서 진정한 자신의 길을 걸어갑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의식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뉴스는 주로 부정적인 내용이 많죠. 시청률을 위해서라는 명목하에서 이 불안이나 공포를 자극하는 내용들이 반복적으로 전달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뇌는 이런 부정적인 정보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진화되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세상을 더 위험하고 부정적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SNS는 또 어떻습니까? 남들의 화려한 일상을 보면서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낄 수도 있고요. 좋아요, 댓글 수에 일희일비하게 되죠. 자신의 가치를 타인의 평가의 잣대에 놓고 평가하기 시작합니다. 이 광고와 마케팅은 더 교묘합니다. 이걸 사야 행복해질 수 있다. 이런 모습이 되어야 성공한 것이다. 라는 이런 메시지들을 끊임없이 주입하죠. 우리도 모르게 이 소비주의적인 그런 가치관에 매몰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거대한 사회적인 에너지 장을 형성하고 우리의 의식을 미묘하게 조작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개인의식은 뭘까요? 우선 우리 마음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이해해야 되겠죠? 우리의 마음 시스템은 본능적으로 주변 환경의 영향을 쉽게 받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생존을 위해서 집단에 속해야 했던 그런 어떤 진화적인 배경 때문이기도 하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의 감정이나 생각, 행동에 동조하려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의 개인의식은 자신의 마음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관찰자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내가 지금 집단의 장에 휩쓸리고 있구나. 내 마음이 불안에 사로잡혀 있구나. 지금 내 생각은 정말 내 생각일까? 아니면 외부에서 주입된 것일까? 이런 것들을 알아차릴 수 있는 힘이죠. 이런 의식의 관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 사회의 영향을 무조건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체적으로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부분은 받아들이고 저 부분은 거부하겠다. 이런 식으로 의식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역사를 보더라도 아주 위대한 발견과 혁신들은 모두 이런 의식적인 관찰 능력을 가진 개인으로부터 나왔습니다. 갈릴레이가 지동설을 주장했을 때, 다윈이 진화론을 발표했을 때, 그들은 그 당시에 그 집단의 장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자신만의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현대에 와서도 마찬가지죠. 스티브 잡스나 일론 머스크 같은 이런 혁신가들은 이 기존의 통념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마음과 사회를 동시에 관찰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집단의 장이 굉장히 은밀하다고 했잖아요. 이런 은밀한 집단의 힘에서 벗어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힘들은 주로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이는 정보를 통해서 작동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이 정보의 흐름을 의식적으로 통제하는 겁니다. 첫 번째로 정보 디톡스를 하는 겁니다. 하루에 몇 시간씩 뉴스를 보고 SNS를 스크롤하고 있다면 이런 정보 과부하 상태에서는 자신의 진정한 목소리를 듣기가 어렵습니다. 의도적으로 정보를 차단하는 그런 시간을 스스로 만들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루에 1시간, 아니 30분이라도 좋습니다. 모든 디지털 기기를 끄고 오롯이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겁니다. 두 번째, 비슷한 얘기긴 합니다만 명상과 성찰의 시간입니다. 명상이 어렵다면 산책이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외부의 자극 없이 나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라기보다는 나 자신을 바라보다 보면 거기에서 또 다른 내 내면에서 나오는 어떤 정보들이 있습니다. 나는 지금 뭘 느끼고 있는가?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했는가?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 던져보면서 스스로 답을 구하는 그런 시간들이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다양한 관점을 탐구하는 겁니다. 한 가지 정보원에만 의존하니까 이 집단의 장에 쉽게 이끌려가는 겁니다. 같은 사건도 굉장히 다양한 시각에서 바라보는 그런 습관을 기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보수와 진보, 동양과 서양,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의 이런 관점들이 다 다른데 이것을 모두 이해하려고 노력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하나의 관점에 매몰되지 않고 더 균형 잡힌 시각을 갖게 되는 거거든요. 너무 당연한 얘기를 했나요? 하지만 이런 시도들이 우리가 사회의 어떤 집단의 장에 쉽게 휘둘리지 않고 나 자신의 중심을 잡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네 번째는 의도적인 불편함을 감수하는 겁니다. 좀 어려운 부분이죠. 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남들과 다른 선택을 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외롭고 불편합니다. 하지만 이 불편함을 피하려고만 한다면 영원히 집단의 노예로만 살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의도적으로 남들과 다른 선택을 해보십시오.
유행하는 옷 대신에 자신만의 스타일을 고집해 본다든지, 인기 있는 여행지 대신에 자신만의 특별한 장소를 찾아가 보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로는 진정한 관계를 맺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SNS의 어떤 피상적인 관계가 아닌 깊이 있는 관계를 맺는 거죠. 회사의 어떤 직장 동료와의 관계도 굉장히 친구처럼 깊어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제일 중요한 것은 서로의 진솔한 모습을 나눌 수 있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이런 진정한 관계 속에서 우리는 내 자신의 가면을 벗고 진짜 나 자신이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사회의 에너지장에서 독립한다는 것, 이건 그 사회로부터 고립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더 건강한 방식으로 이 사회와 관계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이 독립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은 이 집단의 장의 어떤 그 흐름에 휩쓸리지 않으면서도 진정으로 도움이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협력할 수 있습니다. 맹목적으로 따르지 않으면서 합리적이고 건설적인 방향으로 기여할 수 있는 거죠. 또한 이 개인 의식이 강한 사람일수록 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낼 수도 있습니다. 이 기존의 틀에 갇히지 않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기가 더 쉽거든요. 이 무엇보다도 자신의 의식이 깨어 있다는 것은 진정한 자유를 의미합니다. 이 자아라는 마음 시스템의 반응에도 휩쓸리지 않고 그것을 바라보는 진정한 나 자신으로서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오늘 한 얘기들이 좀 추상적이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짜 자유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한 번쯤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 개인의식과 집단의식 사이에 이 균형을 찾는 것, 그리고 이 사회의 에너지 장에 휩쓸리지 않으면서도 건설적으로 이 사회에 참여하는 것. 이게 바로 이 현대 사회에서 성숙한 인간이 갖춰야 될 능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작은 것부터 한번 시작을 해 보십시오. 오늘 밤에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고 나 자신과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 그런 과정에서 여러분 어떤 내면의 느낌, 이런 것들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또 좋아요와 구독 또 부탁드리고요. 댓글로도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또 의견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축복합니다.